이사야 9장 1절부터 7절 말씀입니다. 어둠 속에서 고통받던 백성에게서 어둠이 걷힐 날이 온다. 옛적에는 주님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으로 멸시를 받게 버려두셨으나 그 뒤로는 주님께서 서쪽 지중해로부터 요단강 동쪽 지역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이방 사람이 살고 있는 갈릴리 지역까지 이 모든 지역을 영화롭게 하실 것이다. 어둠 속에서 헤매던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빛이 비쳤다. 하나님, 주님께서 그들에게 큰 기쁨을 주셨고 그들을 행복하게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곡식을 거둘 때 기뻐하듯이 그들이 주님 앞에서 기뻐하며 군인들이 전리품을 나눌 때 즐거워하듯이 그들이 주님 앞에서 즐거워합니다. 주님께서 미디안을 치시던 날처럼 그들을 내리누르던 멍에를 부수시고 그들의 어깨를 짓누르던 통나무와 압제자의 몽둥이를 꺾으셨기 때문입니다. 침략자의 군화와 피 묻은 군복이 모두 땔감이 되어서 불에 타 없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한 아기가 우리를 위해 태어났다. 우리가 한 아들을 모셨다. 그는 우리의 통치자가 될 것이다. 그의 이름은 놀라우신 조언자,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화의 왕이라고 불릴 것이다. 그의 왕권은 점점 더 커지고 나라의 평화도 끝없이 이어질 것이다. 그가 다윗의 보좌와 왕국 위에 앉아서 이제부터 영원히 공평과 정의로 그 나라를 굳게 세울 것이다. 만군의 주님의 열심이 이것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 예언의 말씀을 전할 때 이스라엘은 굉장히 어두운 흑암과 사망에 있는 것 같았습니다. 북이스라엘에 아수르라는 굉장히 강한 나라가 쳐들어왔었거든요. 북이스라엘은 무너지고 백성들도 끌려가는 일이 벌어지죠. 이런 상황을 다 보고 있는 그 밑에 있었던 남유다, 또 그 당시의 왕 아하스는 그 이사야 선지자의 권면을 무시하고 그 아수르와 정치적인 동맹을 맺습니다. 이것이 그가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지혜로운 방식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선지자를 대하는 태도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이 아하스 왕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고 백성들도 우상숭배로 인한 타락 가운데 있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의 위기에 처했지만 머지않아 남유다도 같은 길을 가게 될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죠.
이처럼 희망이 보이지 않는 때 기록된 말씀이 이사야 9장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모습, 또 우리 삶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미래가 보이지 않고 걱정으로만 가득한 것 같고 복잡한 관계가 뒤얽혀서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모르겠는 어둠 속에 있는 것 같더라. 한편 그 와중에 우리의 믿음도 제대로 된 길을 잡지 못해서 헤매이고 있는 모습이 꼭 당시 이스라엘과 유다의 모습을 보는 것 같다고요. 어쩌면 우리는 이 남유다 왕 아하스처럼 나름의 해결책도 찾아요. 아수르와 동맹을 맺는 결정을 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있는 이 어둠을 몰아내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예요. 잘 모르지만 나름대로 고민하고 해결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러나 어떠냐? 북이스라엘도 남유다도 결국 멸망하는 거예요. 어둠 속으로 들어가고 맙니다. 그들은 나라를 잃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것을 해결하라고 말씀하신 적이 그래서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들은 이것에 매달려 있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해결하려 할수록 어둠은 더 짙어질 뿐이더라. 본문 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어둠 속에서 헤매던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빛이 비쳤다. 본문은 어둠 속에서 백성이 큰 빛을 보았다고 기록합니다. 잘 보십시오. 백성들이 빛이 된 것도 아니고요. 백성들이 빛을 낸 것도 아니고 백성들이 빛을 찾은 것도 아닙니다. 그들은 여전히 어둠 속에서 헤매고 있었다고요. 그런데 빛이 등장하는 거예요. 빛이 그들에게 비춰지는 겁니다. 우리가 어둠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이것밖에 없어요. 우리가 빛을 낼 수 없어요. 그런데 그 빛이 어딘가에서 비춰지는 거예요. 그게 바로 구원입니다. 이어서 본문 6절을 보겠습니다. 한 아기가 우리를 위해 태어났다. 우리가 한 아들을 모셨다. 그는 우리의 통치자가 될 것이다. 그의 이름은 놀라우신 조언자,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화의 왕이라고 불릴 것이다. 그렇다면 그 빛이 비춰지는 것과 같은 구원의 일이 어떻게 우리한테 벌어지는 건가? 근데 굉장히 당황스러운 말씀이 나와요. 한 아기가 이들을 위해 태어났다는 거예요. 나라의 운명이 달린 그 위기의 상황에 하나님께서는 그 어둠을 몰아내기 위해서 군대를 주시지 않으시는 거예요. 기적을 행하지 않으세요. 어마어마한 재물을 주시지 않으세요. 한 아기가 등장한대요. 이게 우리와 하나님의 관점의 차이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실질적인 도우심이 있으면 이 문제가 해결될 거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우리는 우리의 문제가 돈의 문제라고 보고 사람의 문제라고 보고 능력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렇죠. 지금 북이스라엘이 아수르보다 더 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다면 이 문제만큼은 안 생길 수도 있지 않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어떤 한 나라가 영원토록 강할 수 없고 이와 같은 문제는 나중에 또 벌어질 거예요. 하나님께 더 중요한 문제는 그게 아닌 거예요. 이들의 신앙이 망가지고 있고 죄 가운데 살고 있대요. 다른 것들은 부가적인 문제들입니다. 죄가 해결되지 않고 이들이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고 있는 그 삶이 바로잡히지 않는다면 다른 것도 해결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전혀 상관없어 보이고 이 문제를 전혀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한 아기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우리의 진짜 문제가 환경의 어두움이 아니었던 거예요. 하나님과 단절된 영적인 어둠이 우리의 문제였던 거예요. 우리의 어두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군대도 아니고 돈도 아닙니다. 능력도 아니고 시간도 아니래요. 우리의 어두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우리를 향해 찾아오시는 빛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한 아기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의 몸으로 오시는 구원자가 필요한 겁니다. 이 아기가 어떤 존재래요? 놀라우신 조언자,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화의 왕이라고 소개합니다. 두 가지 칭호만 살펴볼 텐데 이 아기의 이름이 놀라우신 조언자래요. 그러니까 이분에게는 놀라운 지혜가 있는 거야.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고 우리보다 이 창조된 우주를 더 잘 아시는 분이세요. 그분은 우리의 지혜를 뛰어넘은 분이시래요. 또한 이분은 평강의 왕이십니다. 세상이 주는 평화는요, 주변 환경 따라 다릅니다. 좋은 사람과 좋은 장소에서 좋은 것을 먹고 충분한 누릴 것이 있을 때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게 평강이라고 생각한대요. 그러나 이분이 주시는 평강은요, 폭풍과 한 가운데 작은 배에 떠 있는 상황에서도 누릴 수 있는 평강이에요. 이분이 당연히 예수님이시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라는 가장 어두운 현장으로 들어가십니다. 그러나 부활이라는 가장 밝은 현장으로 나오시죠. 그리고 그 빛이 우리에게 비춰지는 거예요. 무엇이 어둠인가요? 또 빛이란 건 뭘까요? 절망스러운 환경이 어둠인가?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도 긍정적으로 살라 말해요. 어디서든지 자신이 힘쓰면 다른 삶을 살 수 있다고 말한다고요. 그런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건 진정한 어둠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져서 다른 삶을 얼마든지 살아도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영원을 살지 못한다는 게 진정한 어둠이에요. 문제 하나가 해결돼도 또 다른 문제가 찾아올 때까지만 잠깐 기쁨을 누리는 그런 한정적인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그 자체가 어둠입니다. 결국 모든 인간이 허무함과 죽음을 향해 나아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 어둠이라고요. 그런데 진짜 어둠이 이런 것이라면 어떻게 해결하냐고요. 돈이 없는 게 우리의 어둠이라면 돈을 벌면 그 어둠이 해결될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우리의 인생이 결국 무로, 우리의 인생이 결국 허무함으로, 우리의 인생이 결국 타락과 죄악과 그 악으로 향하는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고요. 도대체 어떤 노력을 해야, 어떤 지혜를 가져야, 얼마나 돈을 벌어야 이 어둠을 몰아낼 수 있습니까? 우리가 이 인생에서 예상치 못한 슬픔이 다가오지 못하도록 싸울 수 있습니까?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다행인 건 이 어둠을 몰아내는 빛을 우리가 만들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어둠 속에 있는 우리에게 한 빛이 찾아옵니다. 그 빛이 우리에게 왔습니다. 우리에게 오신 한 아기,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그 빛을 마주하게 될 겁니다. 이 빛이 그럼 우리한테 무엇을 해줄 수 있는가? 그거는 그 빛을 먼저 마주한 뒤에 생각해도 늦지 않습니다. 사실 어둠 속에 살아가던 우리에게 그 눈부신 빛이 비춰졌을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알게 돼요. 저기로 가면 되겠구나. 그분의 빛을 우리가 받아들일 때 우리의 어둠은 물러갈 것입니다. 드디어 어둠 속에 빛이 비추었습니다. 그 빛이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이 오늘이라는 시간에는 충분히 기억되고 묵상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그 빛이 우리에게 비추었습니다. 타락과 죄에 갇혀 어둠을 헤매이던 우리에게 빛이 임하였습니다. 허무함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에게 한 줄기의 의미가 다가왔습니다. 그 빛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전히 세상 속에서 흘러가는 수많은 가치 속에서 떠내려가는 삶이 아니라 우리에게 찾아오신 그분의 손을 잡고 든든히 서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손으로 빛을 쟁취하려고 했던 헛된 노력을 내려놓고 우리에게 찾아온 구원과 복음의 빛을 충분히 받고 누리게 하여 주십시오. 다가오는 성탄절, 우리에게 빛으로 아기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게 해주시고 그 일의 의미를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